자, 화이팅 화이팅. 자, blue 사이드 볼로 진행할게요. 안 다치게 안 다치게. 자, 볼 뒤로 안 뺐다 진행할게요. 괜찮으세요? 안 다치게. Nice cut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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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괜찮으세요? Yellow 사이드 볼로 진행할게요. 안 다치게. 아, nice. 자, 같이 올라갈게요. 같이 같이. 아, 까비. 자, blue 사이드 볼로 진행할게요. 말씀 뒤에 good. Let's go. 자, 같이 맞춰서 할게요. 까비. 까비 까비. 자, 안 다치게 안 다치게. Good 수비. 자, 안 다치게. 아, 까비. Nice. 안 다치게 안 다치게. 자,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빼주면서. 아이고 아이고 까비 까비. 자, blue 압박 같이 할게요. 압박 같이. 자, 압박 해주면서. 까비 까비. 자, 볼아웃 때문에 킵 교대하고 진행할게요. 까비. 자, 양팀 keep 교대하고 진행할게요. Keep.
자, 킵 교대하고 진행할게요. 킵. 자, 옐로우 육 번. 자, 블루 이 번 들어가실게요.
고정이에요, 저희 고정이에요. 고정 안 돼요, 네. 앞에서 공 못 줘요. 움직여야 돼.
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Nice good. 아이고, 까비, 까비.
그때 이제 내가 존나 어리버리 까고 있으면 그냥 안으로 세는 거 아니라 그냥 뭔가 모션 내가 뭐 다른 데로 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바로 그냥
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까비. Nice good. 자, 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나이스, 나이스. 까비, 까비. 네, 자, 마무리까지 할게요. 아이, nice keep. Nice good. 아이고, 아이고. 나이스, 나이스. 자, 아빠 같이 할게요. 아빠 같이. 안 다치게, 안 다치게 빼주면서. 아이고, 아이고, 까비, 까비.
내려와, 수비 내려와.
까비, 까비. 나이스 컷. 자, 볼아웃 되면 킵 교대하고 진행할게요. 안 다치게, 안 다치게, 까비. 자, 옐로우 킵 교대하고 진행할게요. 옐로우 킵. 자, 옐로우 킵 일 번 들어가실게요. 일 번. 플레이 할게요.
준비, 받을 준비. 공 보호가 못 준다 거기.
아, nice good. 까비.
그래서 무조건 뛰지 마. 이거 판단해서 받고 가든지 끌고 가든지. 안 붙어도 돼, 안 붙어도 돼. 길만 잡아줘, 길.
까비 까비. 네, 옐로우 코너로 진행할게요. 수비 good 수비. Nice good. 까비. 어이구, 안 다치게 안 다치게. 자, 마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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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.
하나 붙어도 돼, 하나 붙어도 돼, 어디?
Nice cut. 자, 같이 주고받고 같이 할게요. 까비 까비. 자, 빈 곳 찾아서 자 많이 움직여주세요. Good 수비 good 수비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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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 까비. 자, 볼 아웃되면 yellow keep 교대하고 진행할게요.
뒤에 저 있어요? 앞에 하나만.
아, 까비. 자, yellow keep 교대하고 진행할게요. Yellow keep. 자, yellow keep 이 번 들어가실게요. 이 번. 자, blue nice keep, blue nice keep.
자, 옐로우 사이드 볼로 진행할게요.
받는 사람 받을 사람. 침투 보구치 good good. 좋다.
아이고, 까비. 자, 종료 이 분 나왔습니다. 이 분.
이게 때리는 것밖에 나오게 돼. 자리 괜찮아. 자리 좋아요.
나이스 컷. 안 다치게, 안 다치게.
야, 몸으로 밀쳐버려 그냥.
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Good 수비, good 수비. 네, blue ball로 진행할게요. Blue ball. 네. 자, blue 골킥부터 진행할게요. Blue 골킥. 자, 까비 까비 화이팅 화이팅. 자, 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종료 일 분 나왔습니다. 일 분. Nice cut. 자, blue 자리 잡고, 자, 같이 올라갈게요. Nice keep. 자, 한 번 더, 한 번 더. 자, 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, 볼 뒤로 뺐다 진행할게요. 괜찮으세요? 자, 볼 뒤로 뺐다가 진행할게요. 자, 볼 아웃되면 쿼터 마무리하겠습니다. Nice keep. 자, 끝까지, 끝까지.
반대 반대.
아, nice. 자, 이번 쿼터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